Hi, this is Jason Charlie Park. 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부산말 사투리 lesson number 20 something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실 표현은요. 사실은 강의라기보다는 여러분께 약간의 협조를 구하고자 합니다. 부산 사람들이 뭔가 굉장히 incredible 하면서 fantastic, gorgeous, marvelous한 걸 발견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와, 얼반 지기네. 예, 얼반 지깁니다. 예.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얼반 지기네. 얼반 지기네. 얼반, urban. 굉장히 도회적인 표현이죠. 네. 얼반 지기네. 여기에서의 urban, 도대체 당최 무슨 뜻일까요? Urban. 저 역시 부산 사람이지만 이 urban에 대한 어원을 추적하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Urban의 뜻을 아시는 분께서는 지금 댓글로 조금 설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반 지기네의 urban, 과연 무슨 뜻일까요? Urban. <laughs> 오늘 패션 마 얼반 지기네. 메리야스 내복 마 도회적인 매력이 마 찰찰찰찰찰 넘친대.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도회적인 남자 metrosexual DJ, cosmopolitan DJ 찰리였습니다. 여러분, 살룻.